나리꽃이 많은 사금지입니다. 제가 개탐했던 곳이고, 75mm 합니다. 조금 빨았으니까 패닝 한번 해보렵니다. 제가 앉은 자리만 빨았어요. 하나, 대신 집에서 해보는데, 세상에 이렇게 무거운 쇠토막도 나왔습니다. 어우, 대단해. 저 약식 패닝합니다. 약식 패닝. 잠깐 앉은 자리 빨아가지고 이 정도 나왔습니다. 보여드릴까? 이제 휴대폰이 햇볕에 지금 노출될라 그래. 지금 여기에 앉은 자리 여기만 빨았습니다. 여기만. 뭐 특별한 거 없어요. 그냥 자갈 뭐 냅다 빨고 있어요. 이만큼 나왔습니다. 그것도 앞에 거 머리에 거 손바닥만한 매트 하나 빼서 약식 패닝 했어요. 빨았으니 패닝 한번 해봐야죠. 힘드니까 잠깐 빨고 패닝하고 잠깐 빨고 패닝하고 합니다. 그나마 오늘은 옆에 파라솔이 있다는 게 참 다행이에요. 토사만 빨고 있습니다 지금.
조금씩 조금씩은 나와요. 지금 네 번째 패닝인가 그렇습니다. 이게 열심히 이렇게 자갈 주워내면서, 열심히 자갈 주워내면서 빨고 있습니다. 잠깐 잠깐 해서 패닝을 하다 보니까 지금 몇 번 했어요. 패닝을 몇 번 패닝 했는데 이만큼 나왔습니다. 금은 계속 나옵니다. 하면은 오늘은 75mm. 뭐 더 이상 뭐 강조할 필요가 없어요. 이제는 여러분들이 인정을 하십니다. 근데 간혹 그 걸빈 사람들이 어떻게 하면은 좀 트집을 잡을까 하는 그런 심정으로 어떤 얘기들을 가끔 이렇게 하는데 참 답답하죠. 답답해. 답답하죠. 비교 대상이 안 됩니다. 이제는 창피한 일이에요. 자꾸 그렇게 한다는 게. 벌써 시간이 꽤 됐습니다. 뭐 시간 가는 줄도 모르고 지금 하고 있는데 혼자 열심히. 편의점 도시락. 편의점 도시락 먹습니다. 편의 한번 해야죠. 하고. 아하. 어제 개탐지에서 오늘 75mm로 해봤습니다. 잘만 자리를 잡으면 괜찮을 것 같은데 글쎄요, 모르겠습니다. 몇 번 더 해봐야지.